어, 가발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 가발을 하러 가야 되는데 내가 도대체 어떤 가발을 해야 될지, 물론 미리 오-, 가셔가지고 상담을 받으면 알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미리 알고 오시면 도움이 되는 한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발을 부착하는 방법인데요. 어, 가발을 부착하는 방법은 어, 우선 내 머리에 아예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 걸, 고정시키고 빼지 못하게 하는 걸 가발 고정식이라고 하고요. 어, 나는 집에 와서 편안하게 이렇게 떼고 놔두고 필요할 때 가발을 다시 쓰는 걸 가발 탈부착식이라고 합니다. 어, 탈부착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쉽게 말하면, 나 아침 이렇게 집에서 자다가 아침에 나 출근해야 돼. 그러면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옷을 입고 출근을 하고 다시 퇴근을 했을 때 옷을 벗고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상태를 탈부착식이라고 하고요. 어, 고정식은 말 그대로 내 머리에 아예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기 때문에 집에 와서 쉴 때도 머리에는 가발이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를 가발 고정식이라고 합니다. 가발 고정식과 탈부착식에 대해서 얘기해 줬지만 어, 나는 들어도 도대체 고정식을 해야 되나? 아니면 탈부착식을 해야 되나? 아직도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어, 좀 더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탈부착식 같은 경우는 난 필요할 때만 써요. 어, 이를테면 모임이나 행, 행사 그럴 때 가끔 쓰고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안 써요. 이러신 분들은 탈부착식을 많이 하세요. 어, 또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어, 나는 가발을 매일 써요. 밖에 나가면 사람들 만나고 일하고 모임 친구들 만날 때도 쓰지만 집에 돌아왔을 때는 가발을 벗어놓고 그냥 편안한 상태로 지내고 싶어요. 이럴 경우에는 탈부착식을 권해드립니다. 고정 같은 경우는 어, 내 두피에 바로 이렇게 밀착을 딱 시켜가지고 고정해주기 때문에 정말 내 머리처럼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어, 바람이 불거나 이렇게 마음이 불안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머리처럼 손질하시면 돼요. 어, 아침에 일어나서 그대로 머리 감고 어, 스타일하고 그리고 가시면 됩니다. 어, 사실 고정식과 탈부착식이 어떤 게 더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둘 중에 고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상황에 따라 고정식이 좋을 수도 있고 탈부착식이 좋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나는 가발티가 전혀 나지 않게끔 아무도 모르게 나만 알게 이렇게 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탈부착식보다 고정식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샴푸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고정식 같은 경우는 내 머리에 이렇게 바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아침에 샤워, 샤워하면서 머리를 편안하게 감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어, 탈부착식 같은 경우는 내가 어, 착용하다가 또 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내 머리에 착용을 하고 머리를 감는 것보다 가발만 들고 가서 그냥 샴푸하고 스타일을 만들고 이렇게 손질하셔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어, 가발의 착용 방법에 대해서 어, 알려드렸는데요. 어, 또 가발에 대해서 나는 이게 너무 궁금해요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안녕.